네, 안녕하세요. 루드비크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한 팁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 기판 공부를 하시다가 우리 제너 다이오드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제너 다이오드가 어떤 용도로 회로에서 사용이 될 때 이제 그 전압이 궁금한 경우가 있는데, 어떤 제너 다이오드 같은 경우는 1N4742 이런 식으로 딱 형명이 기재가 되어 있어서 몇 볼트의 제너 다이오드인지가 쉽게 파악이 가능한 경우가 많은데요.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특정 제너 다이오드들은 번호가 안 써있거나 그냥 이상한 숫자만 적혀 있어서 그 해당 제너 다이오드의 전압을 파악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제 그럴 때 제너 다이오드의 전압을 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실험 방법은 간단한데요. 이렇게 파워 서플라이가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전압을 측정할 수 있는 멀티미터, 그리고 내가 파악하고자 하는 제너 다이오드에 이런 식으로 저항을 하나 직렬로 연결해 줍니다. 자, 보시면 저항을 연결해 주실 때에는 제너 다이오드의 플러스 극이 아니라 마이너스 극에 이렇게 한 1K 정도 저항을 직렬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 상태에서요, 전압을 먼저 낮춰주시고 파워 서플라이를 이용해서 제너 다이오드의 마이너스 극에 파워 서플라이의 마이너스, 그 다음에 저항의 한쪽 끝에 플러스를 물려줍니다. 그리고 멀티미터를 이용해서 이 제너 양단의 전압을 측정을 할 거예요. 자, 그래서 지금 보시면 파워 서플라이를 통해서 1.2V 전압이 인가되는데요. 이때 멀티미터를 통해서 측정되는 제너 다이오드의 전압은 1.2V가 됩니다. 아직 제너 다이오드가 작동을 하지 않은 거죠. 이 상태에서 파워 서플라이의 전압을 올려보겠습니다. 네, 현재 3.3V까지 올리면 아직도 제너 다이오드 전압이 3.4V네요. 현재는 전류가 안 흐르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다가 4V, 현재도 제너 다이오드의 양단 전압은 4.1V로 전류가 흐르지 않고 있고요. 4.6V, 5V, 지금 넘어가면은 갑자기 이제 제너 다이오드의 양단 전압이 멈춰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전압을 더 올려보겠습니다. 7V, 8V. 네, 제너 다이오드 양단 전압이 이제 일정한 값으로 유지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전압을 좀 더 올려보면 이렇게 제너 다이오드 양단 전압이 5.1V로 유지가 되죠. 그래서 이렇게 제너 다이오드의 전압을 모를 때 직렬로 저항을 하나 연결하고 파워 서플라이의 전압을 가변하면서 제너 다이오드의 양단 전압을 측정하면 몇 볼트의 제너 다이오드인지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.
뭐 이건 그냥 간단한 팁인데요. 혹시라도 이제 기판 공부를 하시다가 제너다이오드 전압을 확인할 일이 생길 때 한 번쯤은 적용하시면 좋은 방법입니다. 네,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